무대 위에서는 한 번도 힘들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명이 꺼진 뒤 단 십 초짜리 팬캠 영상 하나가 그동안 우리가 보지 못했던 한 가수의 진짜 얼굴을 조용히 보여주었습니다. 대구 콘서트가 끝난 뒤 엔딩 인사를 마치고 무대를 내려가는 전유진. 관객들이 여전히 이름을 부르며 손을 흔드는 그 순간, 조금은 절뚝거리는 발걸음, 숨을 고르며 물을 한 모금 마시는 작은 장면이 팬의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누구보다 환하게 웃던 소녀가 조명이 꺼지자 비로소 피로와 통증을 허락받는 순간이었지요. 사실 무대란 관객이 보는 앞면과 관객이 결코 보지 못하는 뒷면, 두 개의 얼굴을 동시에 가진 공간입니다. 앞에서는 완벽한 발성, 흐트러지지 않는 표정, 농담까지 건네는 여유로 우리를 안심시키지만 뒤에서는 고른 숨을 몰아쉬며 굳은 다리와 아픈 발을 조심스럽게 옮깁니다. 이번 대구 콘서트 팬캠에서 포착된 전유진의 모습이 우리 마음을 유난히 아프게 만드는 이유는 그 절뚝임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끝까지 웃고 나서야 비로소 힘들어할 수 있는 사람 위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면 지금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신 시청자 여러분께서 젊은 시절 겪으셨던 삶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허리 펼 새 없이 공장에서, 논밭에서, 시장에서, 가정이라는 작은 무대에서 별표 별표, 괜찮다, 하나도 안 힘들다, 별표 별표며 버티셨지요. 아이들 앞에서는 웃고, 손님 앞에서는 웃고, 직장 상사 앞에서는 또 웃었습니다. 그리고 문이 닫히고 불이 꺼진 뒤에야 살짝 다리를 주무르거나 숨을 길게 내쉬며 그래도 오늘 하루 잘 넘겼다 라고 스스로를 다독이셨을 것입니다. 대구 공연이 끝난 뒤 무대 뒤편에서 살짝 절뚝이며 내려가는 전유진의 뒷모습은 그래서 더더욱 우리 세대의 뒷모습과 겹쳐 보입니다. 전유진의 무대는 언제나 흔들림이 없습니다. 고음에서도 밀리지 않고 감정선도 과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조절하며 트로트 특유의 꺾기와 현대적인 발라드 감성을 정교하게 섞어내지요. 하지만 그 완벽함 뒤에는 높은 굽의 구두, 긴 러닝타임, 수없이 반복되는 리허설과 동선 체크, 그리고 실수하면 안 된다 는 보이지 않는 압박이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팬캠 속에서 우리가 마주한 것은 완성된 가수 전유진이 아니라 무대 위에 책임을 다하고 나서야 비로소 한숨 돌리는 이십 대의 한 사람 전유진이었습니다. 조금은 삐끗한 발걸음, 숨을 고르며 물을 들이키는 작은 손동작, 그리고 그럼에도 스태프에게, 팬에게 끝까지 고개 숙여 인사하는 태도. 이 짧은 장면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나는 힘들어도 여러분 앞에서는 끝까지 노래하는 사람이고 싶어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요즘 대중문화는 화려한 성공, 압도적인 성과만을 이야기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시청률 몇, 콘서트 전석 매진, 해외 팬 폭발 반응 같은 숫자와 수식어들이 헤드라인을 장식하지요. 하지만 진짜로 오래 남는 장면은 대부분 숫자가 아니라 이런 사소한 인간적인 순간입니다. 숨이 찬데도 마이크를 놓지 않는 모습, 발이 아픈데도 마지막 곡 엔딩 포즈를 정확히 지키는 장면, 팬들을 향해 손을 흔들다가 무대 뒤에서야 살짝 표정을 풀어버리는 그 일 초. 대구 콘서트 팬캠은 우리에게 바로 그 일 초짜리 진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우리는 종종 무대 위의 화려함만 사랑하는 관객으로 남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뒤편의 절뚝임과 한숨, 무대가 끝난 뒤에도 계속되는 연습과 자기 관리까지 함께 바라봐주는 어른된 팬, 책임있는 팬이 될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전유진이라는 젊은 가수가 여러분 인생의 어느 시절 들으셨던 나훈아, 남진, 이미자 선생님의 뒤를 잇는 한 축으로 자리 잡고 있다면 이제 우리는 단지 노래만 소비하는 관객이 아니라 그 노래를 짊어지고 가는 사람까지 함께 지켜주는 세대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께 조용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이번 대구 콘서트에 다녀오신 분들이라면 그날 느끼셨던 현장의 공기, 무대 위에서 끝까지 웃던 전유진의 모습, 그리고 혹시라도 보셨을지 모를 무대 뒤의 작은 절뚝임과 한숨에 대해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겠습니까? 여러분 한 줄 한 줄의 기록이 훗날 누군가에게는 아, 그때 전유진이라는 가수를 이렇게 사랑해준 세대가 있었구나 하는 소중한 문화사, 문화사 위 증언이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은 그저 가십을 소비하는 곳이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우리의 가수, 우리의 트로트, 우리의 정서를 조용히 기록해 나가는 작은 아카이브가 되고자 합니다. 혹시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일은 단지 채널을 응원하는 행위를 넘어 전유진과 한국 트로트를 지켜주는 여러분 세대의 의사표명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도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보이지 않는 무대일지 모르겠습니다. 그 무대 위에서 여러분 역시 끝까지 웃어내실 수 있기를, 그리고 그 뒤에서는 누군가가 여러분의 절뚝이는 발걸음을 따뜻하게 알아봐 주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